를 이용하는 그런
신부터 일이 아니라
받아서 여러분의 그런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을 때 우리나라의 시간당 한 곳에서 한 군데서 한 번. 된다는 것이고요. 애를 두 명이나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이런 일도 좀 해보자. 이렇게 해서 2010 참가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 실험도 가서 오셨고.
하나, 생명보험사회공헌위원회 소복소복 서포터즈 실천 약속. 본인은 생명보험사회공헌위원회의 소복소복 서포터즈로서 하나, 국민들이 올바른 건강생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것을 약속합니다.
알아요? 굉장히 카리스마 있어 보입니다. 자.
좀 더 올바른 건강생활에 대해 시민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소복소복 서포터즈를 지원했습니다.
건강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찾아서 SNS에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 해서 꼭 상금 100만 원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중에 1등이 나올 거예요, 아마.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실감이 안 났는데 막상 이렇게 발대식에 와서 참여를 해보니까 아, 뭔가 내가 하고 있는 서포터즈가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자부심을 느꼈고요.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하고 싶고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건강 습관을 알리는 서포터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정말 열심히 해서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소복소복 서포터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게 된 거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